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 구룡 대학교의 외국인 교수로 와 있는 이상욱입니다. 저는 리 라린 상옥. 목 교수, nước ngoài tại trường Đại học Cổ Long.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구룡대학교 어, 분수대인데 저 분수대 앞에서 어, 유튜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의 문화, 한국의 언어 그리고 베트남 문화, 베트남 언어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인데요. 우룡대학교는 베트남에 있는 빌롱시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학생 수가 8000명이나 되는 아주 큰 대학입니다. Hôm nay chúng tôi tiếp tục làm YouTube tại Đại Phung nước của trường Đại học Cổ Long. Long là n g đại học tổng h ợ 4 năm tại tỉnh v Long, Việt Nam.

사십 네살이요네네4요네 살이에요. 다 맞습니다. 아주 람또. 오늘은 한국 어, 문화에 대해서 공부를 아, 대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의 문화, 특히 대중문화는 아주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K-POP입니다. 한국의 K-POP은 주로 아이돌 음악으로 보는 시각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의 K-POP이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된 것은 2007년 원더걸스라는 이 가수들에 의해서 '텔미'라는 어, 그런 곡이 히트를 치면서 아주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화 대중, 한국. 아, 에 음. 한국팝 아, 음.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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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K-POP은 아시아를 넘어 북미, 유럽, 그리고 어, 세계 전 세계에 지금 선풍적인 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가장 유명한 k p o 가수는 역시 b t s 예요 네. 아, 가수, BTS는 영국의 전설적인 가수 비틀즈만큼 지금 유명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어, BTS는 지난해 아시아 가수로는 처음으로 영미권 팝스타들을 제치고 글로벌. 아티스트 정상에 올랐고, 이번에도 2년 연속 1위를 차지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BTS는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할 뿐만 아니라, 물론 베트남 사람들도 좋아합니다. BTS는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아주 잘 생겼습니다. BTS는 총겜의 가시, 윈터 a 안, 더 비차. Năm ngoái BTS đã trở thành ca sĩ châu Á đầu tiên vượt qua các uh, uh, ca sĩ nhạc pop của Anh, của Mỹ để trở thành ca sĩ hàng đầu thế giới. Uh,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rong hai năm liền BTS uh, dẫn đầu uh, bản xếp bạn. Uh, mọi người thì rất là thích BTS trong đó có Việt Nam. BTS không chỉ hát hay mà còn có gương mặt là ưa nhìn. 네 앞으로 한국의 다양한 대중문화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đã tìm hiểu về văn hóa đại chúng của Hàn q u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김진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람또 <laughs>